자연스럽게 클럽 헤드가 타겟으로 던져지면서 왼발로 피니시하면서 잘 풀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한번 스윙하실 때 좀 어려운 분들은요, 한번 이런 방식으로 한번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한번요 연습해 보시면요, 항상 일관성 있게 공을 잘 칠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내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요, 공을 잘 똑바로 잘 칠 수 있으니까요. 언플레인으로요, 편안하게 일관성 있게 이렇게 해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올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머리 두고 치는 겁니다. 머리 두고 밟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치는 겁니다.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현민프로입니다. 아, 스윙하실 때 한번 편하게 쳐볼게요. 힘 빼고 쳐보세요. 어깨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스윙하실 때 넓게 빼는 겁니다. 넓게 어깨와 팔과 샤프트가 하나 된다는 마음으로요. 한번 넓게 빼보세요. 옆구리까지 왔다가 여기서부터 위로 올리는 겁니다. 어깨 딱 올리세요. 어깨 딱 올린 다음에 머리 뒤에 두고 왼쪽으로 무게 실으면서 머리 뒤에 두고 어깨 내려보세요. 내리시면요, 정확하게 지금 채가 샤프트가 on plane 내려오잖아요. 여기 자연스럽게 팔꿈치 붙어지겠죠? 붙어지면서 여기서 힌지를 풀어준 겁니다. 힌지를 풀면서 치시면은 보시면 쉽게 맞아질 거고, 여기서부터 그립 끝이 이제 배꼽 향해주면요, 자연스럽게 샤프트가 클럽 헤드가 타겟을 향해지면서 공을 뻗으면서 채를 던지면서 왼발에 실으면서 무게를 실으면서 잘 피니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스윙하실 때 넓게 빼는 겁니다. 어깨와 팔과 샤프트가 하나 된다는 마음으로요, 넓게 빼줄게요. 넓게 빼야지 백스윙 커지고요, 턴도 도와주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위로 올리는 겁니다. 충분하게 백스윙 이루어졌죠? 여기서부터 머리 뒤에 두고 무게 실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어깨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요, 머리도 가만히 있고 자연스럽게 팔꿈치 옆구리에 붙어지면서 힌지가 풀어지면서 스윙하시면은 힘을 빼주시면은 정확히 맞아지고, 여기서부터 그립 끝이 배꼽을 향해 주시면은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가 타겟을 던져지면서 왼발로 피니시하면서 잘 풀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한번 스윙하실 때 좀 어려운 분들은요, 한번 이런 방식으로 한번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하시면요, 이런 식으로 한번요 연습해 보시면요, 항상 일관성 있게 공을 잘 칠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내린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보시면요, 공을 잘 똑바로 잘 칠 수 있으니까요. on plane으로요, 편안하게 일관성 있게 이렇게 해보신 겁니다. 그래서 올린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보세요. 이런 식으로 머리 두고 치는 겁니다. 머리 두고 밟으면서 왼발에 무게 실으면서 치는 겁니다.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요, 네, 이렇게 하시면요, 정말 편안하게 일관성 있게 공을 잘 칠 수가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해보시면요, 네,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